두 번째는 김치두부 당면찌개. 통마늘 두 개는 다져서 냄비에 담고 대파 흰 부분으로 사분의 일 개는 영 점 오 두께로 송송 썰어 담고 대파 약간은 고명으로 채 썰어줬다. 양파 사분의 일 개는 살짝 굵게 채 썰어 담고 두부 반모는 덩어리 있게 듬성듬성 으깨주고 김치 반주먹은 채 썰고 채 썰어 작게 썰어 준비. 중약불에 냄비 올리고 식용유 두 스푼, 고소한 참기름 한 스푼 볶아서 파마늘 기름 내고 색깔 나기 시작하면 다진 돼지고기 구십 그램 넣고 달달 볶아서 고기가 익으면 김치 넣고 일 분 정도 볶아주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고추기름 내주고 양념은 감칠맛 국간장 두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설탕 삼분의 일 스푼, 후추 약간 넣고 삼십 초 정도 볶은 후 쌀뜨물 육백 밀리리터 넣고 끓여주고 따뜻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린 당면을 듬성듬성 세 번 잘라줬다. 끓어오르면 양파, 두부 넣고 잘 저어주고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당면 넣고 골고루 저어서 일 분 정도 끓인 후 고명 대파, 천일염 한 꼬집 넣고 불을 꺼줬다. 먹을 만큼 그릇에 담아서 칼칼하고 구수한 당면찌개는 밥 위에 올려 먹으면 좋다.